라푼젤 어, 라푼젤 골라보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오늘은 라푼젤 구하는 라푼젤 구하는 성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예?
여기가 바뀌었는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라푼젤 성인데 제가 줄을 타고 올라가 볼게요. 그, 저 소피아 공주라고 불러주세요.
소피아 공주라고 불러달래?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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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제 나쁜 제 집에 다 봤어요?
응.
어, 저기 나쁜 집 있어요. 저기 나쁜 집 있어요. 나 달려가 볼게요.
이거 너무 너무 아니야?
나쁜 집에 나 숨겨봤어. 구해왔어요. 나쁜 집 엄청 예쁘죠?
네, 이뻐요.
모자 쓰러 거예요?
지금 할아버지 모자예요?
여기 어 나쁜 제 머리야. 나쁜 제.
윤주 머리띠가 더 이쁜걸요?
뭐? 나는 나쁜 집별이야. 너의 마음을 해줄게. 내가 진짜로 뺏어버릴 거야. 여러분, 어, 모자도 있고 이 나쁜 젤이 쓰는 건데 사람도 쓸 수 있대요.
라푼젤은 윤주보다 더 이뻐요? 윤주가 더 이뻐요?
공주가.
윤주가 더 이쁘죠?
그래서
아까 뭐라 아까 뭐라고 아까 뭐라고 불러달라는 걸 잊어먹었네.
어, 머리띠를 하니까 더 이쁘네요.
그러니까 나쁜 젤이 여기 있었는데
네.
저기에 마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소설시키고
네.
음, 안에 못 날리게 엄마 아빠를 못 날리게 해요.
네.
위험할까봐.
네. 위험할까 봐요.
잊어먹을까봐.
나쁜 줄은 원래 안, 용감한데 마녀가 뭐라고 해서 엄마 아빠를 잊어버렸어요.
네. 네. 어. 그랬어요.
그러면 마녀 집 가볼까요?
네.
여기가 마녀 집이에요. 이 마녀 있죠? 마녀 둘이?
네. 네.
어, 할아버지하고 아빠가 마녀 해봐.
마,
너무 많아.
여기 마녀 둘이 있죠?
네.
그래서 같이 손잡아서 그냥 마녀들이 혼자 내려가고
네. 예. 예. 응.
음, 나쁜 죄만 빼고 청소하게 했어요.
청소를 했어요?
네.
마녀들이?
그리고
음.
여기 못 내려가게 했어요.
네.
그래서
네.
직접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문을 열고 어, 여기 숲속에 떨어졌더니 어, 마녀님이 다시 돌아왔는데 어, 마녀님이 나쁜 짓한테 혼났어요.
예. 네. 네. 어. 어. 마녀님이 라푼젤한테 혼났어요.
네, 그래서 둘이 서로
네. 네.
이렇게 손잡고 그냥 학교에 갔대요.
학교에 갔어요.
아하.
이제 작사하는구나. 음,
그래서 둘이 안 내면 진건 가위바위보 했더니 할아버지 어 여기 이쪽 마녀가 이겼대요.
네.
이쪽 마녀는 지겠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쪽 이쪽 선수가 나쁜 자를 지킨다고 했어요.
네. 음.
그래서
네.
깜깜한 곳에서 불이 켜고 네요.
네. 아하.
그래서 그래서 어, 이쪽 마녀는 많이 많이 물치러 가고 이, 이쪽 마녀는 나쁜 죄를 구하러 가는 거예요.
아하.
알겠죠?
네.
네.
음. 박수, 박수.
끝이에요?
끝. 이제
아니에요.
아, 또 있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어, 일곱 시만 먹으면 돼요. 일곱 시.
응.
어. 그래서 이쪽 마녀는 다른 데로 가고 이쪽 마녀는
어.
음.
숲속으로 갔어요.
숲속으로 갔어요.
어.
숲속으로 가보니
음,
가보니?
이쪽 마녀가 1등 했대요.
아하.
음,
그래서 순서했대요.
음.
네.
또 얘는 꼴찌였대요. 꼴찌.
꼴찌 했대요, 꼴찌. <laughs> 알았어요. 이제 끝나요?
어, 아.
안녕해야지, 안녕. 여러분 안녕 하고 끝내요.
어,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